자, 씨씨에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씨씨에스가 이 투자 경고도 무시하고 그냥 상한가로 직행하면서 또 한 번 지금 역대급 고점을 갱신하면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는 거래량도 없어요. 거래량도 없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상한가 달성했기 때문에 내일장에서도 역대급 상승이 지속이 되겠죠. 이번에는 전고점까지도 돌파할 수 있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씨씨에스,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해야지 이 최고점 매도를 할 수 있을 것이냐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한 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섣불리 지금 대응 준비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대응 전략들 모두 다 매매해서 이번 상승을 꼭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씨씨에스 핵심 포인트 총 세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단기 대응 전략부터 빠르게 설명드릴 텐데요. 자, 일단 씨씨에스가 지금 이렇게 한 차례 상승 구간 한번 만들고 나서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엄청나게 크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 씨씨에스라는 종목이 최근에 이 작년에 엘케이 구십구 있죠. 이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로 크게 부각을 받으면서 이 사실상 지금 뭐 그냥 충북 방송인데도 지금 이러한 재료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일 차 상승 나왔고 이 차 상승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삼 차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상승까지 만들어 놓고 이 중간 구간에서 물량들을 엄청나게 많이 심어 놨었어요. 자, 그런데 어때요? 이렇게 갑자기 씨씨에스가 급락을 만들면서 순간적으로 공포를 줍니다. 이때 악재가 좀 나왔는데 어떤 악재가 나왔냐면은 이 씨씨에스 최대 주주 변경을 무효화한다는 공시가 뜨면서 지금, 지금 기존에 진행하고 있는 이 초전도체 관련된 사업이 모두 백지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크게 증폭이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 여기서 손절해야 될지 말지 고민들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제가 이렇게 거래량 크게 들어오면서 세력들이 물량들을 잡아놓은 종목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작전을 하든 말든 어쨌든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전에 만들었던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죽더라도 올려놓고 죽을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좀 고점 구간 진입하셨던 분들께서는 제가 분명하게 이전에 만들었던 저점 구간 있죠. 이 천원 구간에서 죽더라도 여러분들 추가 매수하고 죽어라. 제가 그냥 강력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일단은 천원 구간에서도 많이 추가 매수를 성공하셨고, 이렇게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이십일선 이 지금 중앙 이평선까지 탈환해가지고 여기서도 제가 추가 매수 사인을 한 번 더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하셨고 이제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매도 타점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 이 씨씨에스 주주님들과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이렇게 기민한 대응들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 장중에 문자를 통해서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말씀드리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 이월 팔일 날짜 지난주에 오후장에도 씨씨에스 종목 코멘트를 보내드렸는데 금일 주가가 전고점 삼천 원 구간까지 돌파가 나오면서 작년 십일월 말에 만들었던 이 세력들의 대량의 매물을 모두 매집하는 장대 매집봉이 새롭게 만들어졌다. 이번 기회에 최근 고점 구간에서 잡아가신 분들은 무조건 추가 매수 대응하시고 설 이후에 나올 수 있는 본격적인 상승에 대비를 해라. 제가 이백사십 분께 전부 다 이런 내용들을 보내드렸어요. 자, 한마디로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하는 시점에서 추가 매수 포인트 다시 한번 잡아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으로 제가 세 번째 기회까지 드리면서 지금 오늘 상한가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는 고점 구간에서 돌파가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고점 맞고 떨어질지 이런 패턴만 파악해서 이제 수익 매도만 하시면은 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러한 대응 문자 나도 미리 받을 수 있었다라고 했을 때에는 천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저점 구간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전부 다 추가 매수해서 확실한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가 않았습니다. 이 대응 못하신 분들께서도 이제는 본전 구간 나왔기 때문에 섣불리 본전에서 팔지 마시고 내일장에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 구간 확인하시고 매도하시면은 충분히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일장에도 여러분들 확실한 매도 대응 전략 파악해가지고 여러분들 장중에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 문자 지금이라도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씨씨에스라고 여러분들 종목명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지금 고점 매도 대응 전략 물론이고 혹시라도 나올 수 있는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반등 나올 수 있는 이런 반등 포인트까지 제가 전부 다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전부 다 잡아드릴 거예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 전부 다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하한가 맞으면서 손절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좀 마음고생 하셨던 분들 이제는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씨씨에스 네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하시는 고민들 제가 모두 다 해결하면서 끝까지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